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 자, 윤흥길의 작품입니다. 자, 본문 들어가 볼까요? 전체 줄거리 먼저 보고 갑시다. 자, 좀 빠르게 좀 읽어드릴게요. 자, 서술자인 나는 셋방살이를 전전하다가 자, 지금 집 한 채를 장만을 합니다. 내가 지금 우리 집을 한 채를 지금 장만을 했어. 자, 그런데 나도 지금 경제적으로 여유롭지가 못하니까 자, 지금 방 한 칸을 지금 세를 놓게 됩니다. 자, 이때 권기용 씨가 바로 권 씨가 되는 거죠. 자, 이 권 씨가 우리 집에 그 문간방의 전세로 입주를 하게 되고요. 자, 권 씨는 지금 생활 능력이 지금 부족한 전과자이면서도 자존심이 강하고 구두에 대한 정성이 지극합니다. 자, 이 작품의 중심 소재인 바로 여기 구두가 보이네요. 지금 구두. 자, 출판사에 다니던 권 씨는 광주 대단지 여기에 집장만을 위해 분양을 받았지만 세금을 감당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과 집단 소요. 여기서 뭘 하다가 자, 이 사람이 자, 결국 집회 이런 걸 하다가 결국 어떻게 지금 주동자로 몰려 징역을 살다 나왔답니다. 자, 나는 아내의 입원비를 빌리려는 권 씨의 청을 거절을 했습니다. 자, 우리 어디까지? 지금 우리 학교까지 찾아와가지고는 나의 학교까지 찾아와서 돈을 지금 빌리려고 해요. 아내가 지금 급하게 지금 어떻게 출산을 해야 되는데 수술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다는 거야. 자, 뒤늦게 자신의 이중성을 깨닫고 권 씨 모르게 수술을 받도록 가서 병원비를 지불을 합니다. 자, 그날 밤 권 씨가 나의 집에 뭐로 들어왔어요? 자, 강도가 되어서 우리 집에 들어와 버렸어요. 자, 권 씨는 지금 병원비가 지금 어떻게? 병원비가 계산이 된 걸 모르는 거야, 지금. 자, 그래서 돈을 마련할 곳이 없으니까 그것도 다른 집도 아닌 주인집에 지금 강도로 들어왔어요. 자, 나는 그를 안심시키려 했으나 권 씨는 자존심만 상한 채 나갑니다. 자, 아홉 켤레의 구두만 남긴 권 씨가 자, 행방불명이 돼버리고, 자, 나는 지난밤 강도로 침입한 권 씨에게 대했던 행동을 자, 후회하면서 소설은 끝납니다. 자, 그 사람한테 아는 척을 안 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좀 해요. 자, 본문 쭉 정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병원비가 지금 다급한 권 씨가 지금 나의 학교를 찾아와가지고 지금 돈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자, 나도 근데 당장 돈이 없다 보니까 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자, 그 병원 이름이 뭐죠? 자, 원삼불의 인과랍니다. 그랬더니 예, 지금 내 형편에 현금은 어렵고 대신에 그 병원장한테 자, 전화를 걸어 내가 보증을 삼아하고 약속을 할 테니까 자, 권 선생도 다시 한번 매달려 보세요. 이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자, 내가 학교 선생님인데, 자, 어느 학교 선생님인데 제가 지금 보증을 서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이분이 찾아가시면 이 권 선생이 그 안에 수술을 지금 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하겠다 이거야. 그럼 부탁 전화를 하겠다 이거야 지금.
자, 그랬더니 의사도 사람인데 설마 사람을 생으로 죽게 하겠습니까? 왜? 지금 출산이 급한 거잖아. 달리 변통할 구멍이 없으시다면 그렇게 해보세요. 그랬더니 자, 내 대답. 자, 서술자인 내 대답이 지나치게 더디 나올 때 이미 눈치를 챈 모양이었어. 돈을 안 빌려줄 거라는 걸. 자, 도전적이던 기색이 슬그머니 죽으면서 그의 착하디 착한 눈에 다시 수줍음이 돌아옵니다. 자, 그는 고개를 좌우로 흔들어 보이더니 자, 원장이 어리석은 사람이기를 자, 바라고 거기다 희망을 걸긴 너무 늦었습니다. 그 사람은 나한테 수술 비용을 받아내기가 수월치 않다는 걸 입원시킨 그 순간에 벌써 알아차렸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상당히 계산적인 사람이죠? 아니, 지금 사람의 목숨이 중요하지. 지금 돈이 없다고 지금 수술을 안 해주는 병원장이 어디 있어. 자, 이걸 통해서 아, 이 사람 원장은 상당히 계산적인 인물이구나. 이걸 알 수 있고요. 자, 얼굴에 흐르는 진땀을 훔치는 대신 그는 오른발을 들어 왼쪽 바지가랑이의 뒤에다가 두어 번 문지릅니다. 자, 그리고 발을 바꾸어 같은 동작을 반복했대요. 자, 이 사람이 신고 있는 자기의 마음속 자존심이야, 이게 마지막으로. 이 구두가 지금 지저분한 걸 지금 보지를 못해요, 이 사람은. 자, 그러면 바쁘실 텐데 실례 많았습니다. 자, 썰면처럼. 이 썰면이 누구냐면, 자, 여기 학교 선생님의 별명인데, 자, 두툼한 입술이 선잠에서 깬 어린애와 같이 움찔거리더니 겨우 인사말이 나왔어. 자, 무슨 말이 더 있을 듯 싶었는데 그는 이내 돌아서서 휘적휘적 걷기 시작을 합니다. 자, 뒤돌아서 그냥 나가버리네요. 나는 내심, 자, 마음속으로 그 입에서 끈끈한 가래가 묻는 소리가 이를테면 오 선생 너무 한다든가 잘 먹고 잘 사시오. 야, 이런 말이 날아와 내 이마에 탁 눌러붙는 순간에 대비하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자, 그런데 웬걸. 자, 여기서 자, 권 씨는 지금 아무 말 없이 그냥 나가버립니다. 자, 그런데 그가 갑자기 돌아서며 나를 지금 똑바로 올려다보더니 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오 선생, 이래봬도 나 대학 나온 사람이요. 이렇게 가버려요, 지금. 자, 이때 이 대학 나온 사람이란 내가 당신에게 와서 이렇게 아쉽게 돈을 빌리지만 하지만 나도 자존심 있는 사람이다. 이걸 지금 강조하는 거죠. 마지막 자존심을 내세웁니다. 그것뿐이었어. 내 호주머니에 촌지를 밀어넣던 어느 학부형과 같이 그는 수줍게 말 한마디를 건네고는 언덕을 이렇게 내려갑니다. 별로 휘청거릴 것도 없는 작달만한 체구를 연방 휘청거리면서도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땅을 저주하고 하늘을 저주하는 동작으로 내 눈에 그는 비쳤어요. 자, 산 고팽이를 돌아서, 자, 한쪽으로 모퉁이를 돌아서 그의 모습이 벌거벗은 황토의 언덕 저쪽으로 사라지는 찰나 나는 뛰어가서 그를 부르고 싶은 충동을 느꼈어요. 왜?
나는 그래도 어떻게 책방 주인이잖아. 자, 여기 세입자가 지금 이렇게 어려움에 처했는데, 자, 내가 지금 어떻게 지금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이걸 외면을 해버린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자, 그래서 달려가서 지금 부르고 싶은 충동을 느꼈어. 돌팔매질을 하다 말고 뒤집혀진 삼류차로 달려들어 아기아기 참외를 깨물어 먹는 이 군중을 목격했을 때 그 당시의 권씨처럼 아, 이건 완전히 나체구나 하는 느낌이 팍 들었대요. 왠지 이 사람으로부터 정말 이 사람이 얼마나 찾아갈 곳이 없었으면 나한테 왔을까? 이런 절박함을 느낀 거야, 나는. 그리고 내가 그에게 암만의 빚을 지고 있음을 퍼뜩 깨달았대요. 자, 바로 어떤 거예요? 전셋돈이죠. 자, 결국 이것은 내가 나중에 이 권씨가 만약에 집을 비워달라, 저기 집을 나가게 되면 나는 그 돈을 돌려줄 돈이란 말이야. 그럼 나의 입장에서는 결국 그 사람에게 빚을 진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면 혹시라도 내가 이 사람한테 현금 돈을 꿔줬어. 여기는 그 병원비를 꿔줬는데 못 받게 되면 그때 뭐를 하면 돼? 이 전셋돈을 거기서 일부를 지금 차감을 하고 주면 되는 거잖아. 자, 근데 그걸 너무 늦게 생각을 했던 거죠. 자, 왜 좀 더 일찍 그 생각을 못 했는지 모른다. 자, 여기 남은 단은 어떻게 냐. 자, 고민을 하다가 나는 결국 학교 선생님들한테 한 푼, 두 푼 이렇게 해가지고서 결국 현금을 융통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걸 가지고 바로 누구? 이 권 씨의 아내가 이번엔 병원을 찾아갑니다. 그 원 산부인과를 찾아가서 거기서 이제 결국 병원비를 계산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 수술을 받은 상태입니다. 자, 고추예요, 고추. 자, 결국 권 씨의 아들이 태어났나 봐요. 자, 수술을 돕던 원장 부인이 나오면서 처음 울음을 듣는 순간에 내가 점쳤던 결과를 큰 소리로 확인시켜줬대요. 자, 울음소리가 되게 우렁찼나 봐요. 나는 아, 이 녀석 아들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맞았어. 진짜 보호자를 상대하듯 원장 부인이 내게 축하를 보내왔으므로 자, 나 역시 진짜 보호자 입장에서 수고를 치하하지 않을 수 없었대요. 자, 고맙다는 말을 안 할 수가 없었대. 자, 나는 여기 진짜 보호자는 아니죠, 원래. 나는 그냥 여기 이 세를 든 여기에 주인일 뿐이야. 자, 그런데 내가 지금 돈을 대신 계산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를 지금 여기는 원장 부인은 나를 보호자 대하듯 해요. 그럼 나도 이제 보호자처럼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렸을 겁니다. 자, 밑에 잠시 후에 나는 강보에 쌓여 밖으로 나오는 권기용 씨 차남, 둘째 아들을 대면할 수가 있어. 왜? 여기는 권 씨는 또 하나의 아들이 있어요, 이미. 자, 그리고 둘째 아들이 태어난 거야, 지금. 제 어미배를 가르고 나온 놈답지 않게. 자, 어미배를 갈랐다는 걸 봐가지고 결국 어떻게? 제왕절개 수술을 했네요, 지금.
자, 그래서 얼굴이 두툼한 것이 속없이 잘도 생겼다. 자, 제왕절개란 말이 풍기는 선입감에 딱 어울리게끔 목청이 크고 우렁찼다. 자, 병원 건물을 온통 들었다 놓는 억세디 억센 놈의 울음소리를 듣는 동안 나는 자, 동준이의 놈을 낳던 날의 감격 속으로 고스란히 빠져들었다. 그런데 자, 서술자에게는 아들이 딱 한 명 있어. 외아들인데 그 이름이 바로 동준이란 말이야. 자, 자기가 동준이가 태어났을 때 그 감격을 지금 여기는 권 씨의 둘째 아들이 태어났을 때 고스란히 그 감정을 또 한 번 느꼈다는 얘기야 지금. 자, 한 장 넘어갑니다. 자, 다음 장. 한 차례 길게 심호흡을 뽑은 다음 강도는, 자, 이 강도는 그날 밤, 자, 결국 나는 결국 병원에서 누구를 못 만난 거예요? 권 씨를 못 만나고 왔단 말이죠. 자, 권 씨는 그래서 자기가 지금 병원비가 계산되는지조차도 몰라. 자, 하루 종일 여기저기를 뛰어다녔을 겁니다. 자, 하지만 여기 있는 어떤 사람, 전과자, 그리고 지금 무능한 이 사람한테 돈을 빌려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지금 바로 권 씨는 마지막 수단으로 결국 어떻게 하는 거야? 다른 집도 아닌 우리 주인 집에 강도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바로 여기 있는 이 강도는 바로 권 씨입니다. 권 씨. 자, 마침내 결심했다는 듯 이부자리를 돌아 화장대 쪽으로 향해 갑니다. 얌전히 구두까지 벗고, 자, 무슨 지금 강도가 구두를 벗고 들어와요, 현관에다가. 혹시라도 나중에 주인한테 발각되면 어떻게, 빨리 달아나려면 지금 구두를 신고 들어와야 되는데 구두조차 지금 현관에 벗어놓고 들어왔대요. 자, 그리고 양발바람으로 들어온 강도의 발을 나는 그때 비로소 볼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염려했는데도 강도는 지금 와들와들 떨리는 다리를 옮기다 그만 부주의하게 우리 아들의 발을 밟은 모양이에요. 지금 동준이의 발을. 뭐 한 거야? 너무나 지금 어떻게 초보 강도다 보니까 자기가 둘둘둘 떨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실수를 해가지고 지금 바로 여기 있는 서술자의 아들의 발을 밟아버렸어요. 지금 자고 있는 아이를. 동준이가 지금 갑자기 칭얼거리자 그는 질겁을 하고는 엎드리더니 녀석의 어깨를 토닥토닥거리는, 강도가 되게 지금 인정도 많네요. 자, 되게 자상해요. 이렇게 지금 자는 아이가 칭얼거리니까 이렇게 토닥토닥 해서 또 다시 잠을 재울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녀석이 도로 잠들기를 기다려 그는 복면 위로 칙칙하게 땀이 밴 얼굴을 들고는 일어나서 내 위치를 힐끔 확인한 다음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나는 웃음이 터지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자, 꾹 참은 채 강도의 애교스러운 행각을 시정 주목하고 있던 나는 살그머니 상체를 움직여 동준이를 잠재울 때, 자, 이부자리에다가 뭘 떨어뜨려 버렸어? 자, 강도가 들고 온 식칼. 이거마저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한쪽에 놓고 나서 아이를 재웠던 거야. 그래 놓고 나서 지금 어떻게 해요? 그 식칼도 지금 잊은 채, 자, 지금 여기는 화장대나 여기를 지금 뒤지고 있어요, 지금.
자, 그래서 내가 한마디 합니다. 자, 연장을 이렇게 함부로 굴리는 걸 보니 당신의 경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만합니다. 당신 이거 처음이죠? 이 강도짓 하는 거? 자, 내가 내미는 칼을 보고 그는 기절할 만큼 놀랍니다. 왜? 외려 지금 주인이 칼을 들고 있고 강도는 지금 맨손이란 말이죠. 자, 이거 깜짝 놀라고요. 나는 사이좋게 웃어 보이면서, 아니, 사람 좋게 웃어 보이면서 칼을 받아가라는 눈짓을 보냅니다. 그는 겁에 질려 잠시 망설이더니 내 재촉을 받고 후닥닥 달려들어 칼자루를 낚아채 가지고는 다시 내 목을 겨눕니다. 자, 주인도 그렇고 강도도 둘 다 되게 어수룩하죠? 아니, 뭐 또 주인 입장에 또 그 칼을 또 돌려주고 있고, 또 강도는 또 그걸 받고 있고, 자, 이런 되게 이제 어수룩한 상황입니다. 그가 고의로 사람을 찌를 만한 위인이 못 되는 줄 일찍이 간파했기 때문에 나는 칼을 되돌려 준 걸 조금도 후회하지 않았대요. 자, 아니나 다를까 그는 식칼을 옆구리 쪽 허리띠에 차더니만, 자, 몹시 자존심이 상한 표정이 되었습니다. 왜? 주인마저 지금 강도를 무시하고 있단 말이야. 자, 그리고 아무것도 지금 얻어갖고 나가는 게 없어. 자, A입니다. 도둑맞을 물건 하나 제대로 없는 주제에 이죽거리기는. 그래서 자, 경험 많은 친구들은 우리 집을 거들떠도 안 보고 그냥 지나치죠. 자, 우리 집은 정말 가져갈 게 없다 이거야. 누군 뭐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왔나? 자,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왔지. 자, 이때 피치 못할 사정이 결국 뭐예요? 아내의 무엇이 필요해서 들어온 거야? 병원비가 되겠죠. 자, 바로 이 병원비를 때문에 들어온 거지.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랬더니 나는 강도를 안심시켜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게 만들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거기다 한마디 했어요. 그 피치 못할 사정이란 게 대개 이렇습니다. 가령 식구 중에 누군가가 몹시 아프다든가 빚이 몰려서. 자, 나는 지금 이미 권씨라는 거를 직감을 하고 권씨의 상황을 다 이야기를 해버렸어요. 자, 근데 이것은 나중에 결국 권씨를 돌아오지 못하게 만드는 그걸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남은 단은 그 순간 강도의 눈이 의심의 빛으로 가득 찼어요. 이때 의심이란, 이 사람이 나를 알아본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의 눈빛. 분개한 나머지, 자, 화를 아는 나머지 이가 딱딱 마주칠 정도로 떨면서 그는 대청마루를 향해 나갑니다. 내 옆을 지나쳐갈 때 그의 몸에서 역겨울 만큼, 자, 술 냄새가 났대요. 지금 용기가 필요했던 거야. 이 강도로 들어오기 위해서. 그래서 술까지 마시고 들어왔네요. 그가 허둥지둥 끌어안고 나가는 건 틀림없이 갈기갈기 찢어진 한 줌의 바로 이 자존심이었을 겁니다. 애당초 의도했던 바와는 달리 내 방법이 결국 그를 편안하게 하기는커녕 외려 더욱더 낭패케 만들었음을 깨닫고 나는 그의 등을 향해 말을 합니다.
자, 한마디. 어렵다고 꼭 외로운 법은 없어요. 자, 혹 누가 압니까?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을 아끼는 어떤 이웃이 당신의 어려움을 덜어주었을지. 자, 이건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 내가 어제 낮에 지금 당신 그 아내의 병원을 찾아가서 뭐랬다? 입원비를 다 계산을 했다. 병원비를. 이 말을 지금 전하고 싶었던 거야. 자, 그랬더니 자, 외려 도리어 화를 냅니다. 개수작 마. 그따위 이웃은 없다는 걸 난 똑똑히 봤어. 자, 지금 이웃에 대한 어떤 불신감이 되게 크네요. 난 이제 아무도 안 믿어. 그는 현관에 벗어놓은 구두를 신고 있었습니다. 그 구두를 보기 위해 전등을 켜고 싶은 충동이 불현듯 일었으나 나는 꾹 눌러 참았어요. 왜? 자, 이 구두를 봤을 때 만약 구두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면 이건 누구의 구두일 가능성이 높아요? 권씨의 구두일 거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현관문을 열고 마당으로 내려선 다음 부주의하게도 그는 식칼을 들고 왔던 자기 본분, 어떤 거죠? 강도로서의 본분을 망각을 하고는 엉겹결에 자, 문간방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 문간방은 새를 들어서는 권씨의 집 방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로 들어가면 돼요, 안 돼, 지금? 이 사람은 강도로 왔잖아, 지금. 그러면 이 사람이 문간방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잠을 자고 다음날 나온다면 그럼 결국 어떻게 해? 주인인 내가 눈치를 채겠죠. 자, 그래서 이 부주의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떻게? 그걸 일깨워주기 위해서 자, 내가 어떻게 했냐? 그의 실수를 지적하는 일은 훗날을 위해 나로서는 부득이한 조처였어요. 자, 대문은 저쪽입니다. 강도니까 당신 저쪽으로 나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야. 자, 문간방 부엌 앞에서 한동안 망연해 있다가 이윽고 그는 대문 쪽을 향해 느리느리 걷기 시작합니다. 자, 비틀비틀 걷기 시작해요. 자, 어느 정도 지금 술도 취한 것 같고 아무 소득 없이 되게 힘이 좀 빠진 것 같고, 대문에 다다르자 그는 상체를 뒤틀어 이쪽을 보고 한마디 합니다. 자, 이래봬도 나 대학까지 나온 사람이요. 이거 언제 했던 말이죠? 어제 낮에 뭐 하러 왔어? 내 학교로, 우리 학교로 지금 뭐 돈을 빌리러 왔다고 못 빌리고 갔을 때 했던 말을 똑같이 하고 있네요. 자, 이걸 통해서도 결국 이 사람이 바로 권씨라는 걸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자존심이 되게 많이 상했던 것 같아요. 누가 뭐라고 그랬나? 느닷없이 그는 자기 학력을 밝히더니만 대문을 열고는 보안등 하나 없는 자, 칠흑의 어둠 저편으로 자진해 삼켜버렸다. 자, 어둠이 결국 누구를? 권씨를 삼켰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걸 통해 결국 불행한 미래의 사건을 암시하는 복선에 해당이 될 겁니다. 자, 결국 이것 때문에 결국 어떻게 권씨는 집으로 돌아오질 못하죠. 자, 그리고 나서 결국 행방불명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자, 핵심 정리만 간단하게 보면, 자, 이 작품은 1인칭 관찰자 시점을 쓰고 있고요. 자, 1970년대 경기도 성남. 자, 이곳은 이제 가난한 어떤 집이 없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살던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결국 전체의 주제는 산업화 사회 속에 소외된 인생의 자, 어떤 어려운 삶에 대한 이야기를 자, 이 구두의 상징적 소재나 그 다음에 작중 서술자가 주인공의 심리를 분석하는 형태로 이 작품을 사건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